안녕하세요. 곰돌아지TV의 곰돌.
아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바로
타워 디펜스, 네, 그 게임인데요.
Toilet 타워 디펜스군요. 네. 타워 디펜스라는 게임인데요.
저희가 좀, 네, 플레이했는데 재밌어요.
해봤어요.
네, 상당히 재밌습니다.
은근 중독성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자, 여기 일로 오세요, 씨. 여기 보시고, 자, 일단 가볼까요?
저기 임팩트 타운 한번 가봐요. 임팩트 타운.
네, 알겠습니다. 좀 이따 기본은 좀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
그리고 제가 그 전에 대충 하다 0. 몇 퍼짜리 왕 같은 걸 뽑아가지고 기분이 더 좋아요, 지금 현재.
네,
이런 배경에 딱 맞는 게 있죠. 바로 코로나 광역시인데요. 이름을 저희가 지었어요.
네, 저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애 말고 꽃게맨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꽃게맨은 진짜 거미같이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죠?
모르겠네요.
강역 진짜
조금 일단 오토 스킵으로 갈게요.
오토 스킵. 네, 저도 켰습니다.
근데 꽃게맨이 잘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꽃게맨을 뭐 믿어봐야죠.
저 꽃게맨. 와, 이거 40웨이브까지 있네요. 근데 보니까.
저희는 살짝 이런 살짝 그런 규칙을 얘네들을 좀 많이 소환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해도 뚫린다는 거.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이번엔 좀 분산을 좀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곳에 제가 이런 거 소환.
이런.
네.
저희는 이걸 왕이라고 불러요. <laughs>
네.
왕이라, 뭔가 조금 금 같은 게 많아가지고 왕이라고 부르는데요, 저희.
좀 이름을 불러드릴게요. 그 곰돌이로 녹화될 건데 곰돌이 기준으로 불러드리자면 1번이 멀티 컴퓨터맨, 2번이 태권도맨, 3번이 왕, 4번이 저 뭐야 날파리? 5번이 코로나. 이렇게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속 뚫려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후방에 조금 설치해놨거든요?
네.
근데 계속 뚫려요.
네.
모드가 진짜 금방 종료해요. <laughs>
<laughs> 일단 아니!
안 돼! 아파! 아! 한 판 다른 모드를 해볼게요. 이거 너무 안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일단 일반 모드 하러 갑시다.
네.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일반 모드도 못 보셨기 때문에 일반 모드 먼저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요. 일단
근데 이거를 하니까 크리스탈이라는 걸 주네요.
여러분 지금 졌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의 마음을 치료해줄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지금 구독자가 올라가는 일시로 7명일 텐데 10명 한번 가봅시다.
어디 계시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Desert map 갈까요? Desert.
아니, 일반 가자니까요.
아하.
일반 먼저 가고, 예, 뭐 무한 모드를 하든 desert를 하든 이렇게 합시다.
네. 나 솔직히 무한 모드가 어려워서 될지는 몰라요. 이게 근데 갑자기 그전에는 저희가 하드를 했거든요. 30 웨이브여서. 근데 이게 갑자기 어느 순간 웨이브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노멀로 하고 있어요. 너무 슬픈 이야기죠.
제 덱을 말씀드리자면 스캔맨, 잠자리맨, 멀티컴퓨터맨, 꽃게맨, 코로나맨이 있습니다.
벌써 하나 뚫렸네요. 저 막을게요. 제가.
네. 가볼게요.
아, 띠띠띠. 뭐지, 띠띠.
아, 분산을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저 지금 이제 뭐야? 우와. 아, 잠자리맨 있었지, 형.
응. 내가 잠자리맨. 아, 이게 뚫렸어.
계속 돌리네요, 이거.
괜찮아요. 왕.
DJ맨 때문에.
너는 왕 시켜놔.
그리고 스캔맨이 뭐냐면은, 이 카메라맨이에요.
네.
그리고 꽃게맨이
처음 기존에 있는 맨인데,
스파이더 스피커맨이고,
네, 처음 기존에 있는 스템맨인데 일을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잠자리는 부자카 헬리콥터입니다. 그리고 왕의 이름은 저도 모릅니다. 예.
그냥 왕입니다.
클록맨입니다, 그냥. 그리고 DJ맨, 얘 이름 뭐지? 얘가 라지 TV 스피커맨이고요. 이 친구가 이제 카메라 헬리콥터맨, 얘가 DJ맨이에요.
그렇습니다.
저 지금 아지님을 따라다니고 있어요. 술래잡기.
우리 예전 채연이가, 곰돌이가 예전에 빙빙 돌아가는 이 노래를 불렀거든요. 한번 해주십시오.
빙빙 돌아가는
뭐 늙었어요?
할아버지요.
일단은 지금 얘네들을 잘 싸우고 있으니까 이 댄스를 한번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댄스 3를 그리고 이게 한 판을 하는데 약 10분이 걸리더라고요.
지영군이 오고 있네요. 저기.
얘 이름은 뭐죠? 귀여운 건맨인가요?
그냥 저희가 편하게 그냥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야. 네. 여러분, 한국 사람이면은 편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네, 너무 어려우면 안 되니까 저희가 부르기 쉽게 네, 자칭으로 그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면 애들이 그냥 다 녹아버리네요.
그렇습니다. 맨 마지막에다가 좀 설치해놔야겠어요.
거인 같은 애 한 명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일단 좀 알려드리자면 저는 왜 제 화면을 녹화를 안 하냐면 이게 곰돌아지 자체가 곰돌이 걸로 돼 있어가지고 저는 안 찍고 있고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이미 알려드렸어요. <laughs> 이게 막을 수도 있네? 봐봐. 막을 수도 있어. 얘 능력이 뭔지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곰돌이.
얘가 HP만큼 데미지를 얘네 닿게 하고 쟤는 죽어요.
오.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뭐지?
네.
그러면 얘가 한 번만 하고 죽는 거예요?
네. 근데 계속 나와요. 이렇게 또 나왔죠?
아.
여기.
그러니까 무한인데 한 번만 하고 이제는 돌아간다.
네, 바로 그냥 죽어요. <laughs> 네, 돌아간다.
<laughs> 네.
돌아가다 맞죠, 근데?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계속 나오긴 하는데 그것도 업글을 해야 되나요?
<laughs> 이 친구 아저씨 소리는 업글을 하면 더 강한 얘가 나와요.
아, 이거예요, 이거? 세 번째?
네.
네 번째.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순간 클럭맨을 소환했어요.
그럼 어디 있어요, 클럽?
여기요.
아니, 왕 말고 네 번째.
클럭맨이 세 번째입니다.
아니, 네 번째.
네 번째는 카메라 헬리콥터.
그러면 이거 분신 소환하는 게 왕이에요?
아니요, 분신, 이거요?
네, 이거 소환하는 거.
이거 소환하는 거 이건 얘인데요?
왕?
아니요, 카메라 헬리콥터.
아, 네, 알겠습니다.
더 강한 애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봐봐요.
업그레이드 시켰거든요.
<laughs> 그죠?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들?
맞아요. 처음에 이거 보고 솔직히 커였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를 근데 업데이트 전엔 레벨이 없었는데 레벨을 해야지 또 레벨이 이제 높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불편한 시대가 왔습니다.
아, 원래는 너무 쉬웠나 봐요, 그 자체가.
뭘?
아니면 15명 초과로 좀 해주던가, 아니면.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될 거면은 기술도 못 써요.
네. 타워 디펜스 이거 만드신, 네.
근데 이거 계속, 그 전에 계속 썼는데.
이 영어, 이게 영어 사람, 영어, 이게 외국 사람들이 만든 게임이어가지고 볼 수는 없지만, 네. 업데이트를 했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공주님?
네.
솔직히 업데이트를
저 지금 클록맨 업그레이드 했어요.
잘했습니다.
이제 이거 다음 업글 때 진짜 강해져요. 다음 업글 때 데미지 5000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현타가 옵니다.
지금 아까 바람 소리 뭐 들렸겠지만 이거 화난 게 아니라 코가 막혀가지고 그런 겁니다.
저도 지금 요즘 감기가 유행이잖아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보는 사람이 몇 명 없겠지만 이걸 보신 사람들은, 네, 보신 여러분들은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오, 이제 곧 끝나겠는데요.
와.
이제 마녀가 나와요.
오.
여기. 잘 보면 여기 마녀가, 아, 이거 아니, 이건 보지 마세요.
네. 그냥 녹을 것 같아요.
이게 스파이더맨이고요. 이거 뭐야? 와, 눈 아파.
곰돌님, 이것 봐봐. 아, 15타워 이상이 안 돼요.
15타요?
15타워 이상이 안 돼가지고.
맞아요. 토타디에서, 예, 이겼다!
예, 이겼다!
토타디에서 그나마 제일 아쉬운 게 15마리 이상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아쉬웠거든요.
네?
제 생각.
토타디가 뭐예요?
토일렛 타워 디펜스거든요. 이거 갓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일단 이건 다 아니까 나도 한번 뽑아와야지.
얼마 나오셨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너무한 게 이게 250개에서 500개로 증가해버렸어요. 이거 봐봐.
어? 근데 이것도 다른 광석이에요.
자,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약이 많아가지고 좀 지워야 되겠어요. 아,
아, 얘 또 나왔어요. 아. 태권도만 이거 좋나요?
태권도면 저도 방금 나왔어요. 여기 근데 보면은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레벨 1짜리 빼고 그냥 이거 150짜리 죽이자. 얘가 필요 없을 것 같아. 가자.
잠깐만요. 저 이상한 곳으로 와줬습니다.
어디 있어요, PC?
다시 들어가는 중.
우리 이번에는 이거 해봅시다. 터블린 트레인. 기차.
이번 영상은 좀 장거리로 살짝 될 것 같거든요.
너무 재밌어. 이거 하는데 한 판 하는데 시간이
맞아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한번 꼭꼭 해보세요.
네.
저 여기 있습니다.
링크 남길 수 있다면 링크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13분대로 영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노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 게임 영상도 많이 올릴 테니까 네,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은근히 좋네요. 도와주시겠어요?
저 뒤에 막았어요, 전.
됐습니다.
위험하면 이 친구가 도와줄 겁니다.
그 지원금 샀나요?
아니요, 지원금 아직 안 샀어요. 300원이라서 업그레이드도 살짝 까다롭고 이래가지고 아직 못 사요. 일단 하나 사볼게요. 좀 구석에다 살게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공간을 좀 넓혀야 되니까. 애들 공간을.
이거 편집하기 어렵겠다. 편집은 되도록이면 많이 안 하겠습니다. 편집이나 이런 건 다 아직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곰돌이는 촬영만 해요.
<laughs> 네, 춤 같은 건 제가 해요. 또 형은 그거를 편집하고.
그래도 나 편집 잘하죠?
네.
네. 편집 잘하는
지원군 오고 있다.
거 인정하죠.
네.
지원군이 뭐야? 아, 스캔맨인데? 아니구나. 찰칵맨이구나.
아, 얘는, 이 친구들은 두 명밖에 못 소환하네요.
찰칵맨이라는,
아, 아쉽네.
아, 그래도 지원군이 따닥 오는 건 괜찮아요.
그쵸.
전기통맨 올 때.
변기통매. <laughs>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귀엽다.
맞아요. 한 명 더 왔다. 이제 대빵 같은 애가 나와요. 좀 커. 좀 커요. Scientist.
오.
여기 길막할 수도 있어요. 왜 안 되지? 이번에 되는데. 안 되네. 죄송합니다. 이번에 코로나 광역시 한번 소환해볼까요? 코로나 광역시를 양쪽으로 소환할게요.
아, 잠시만요.
이렇게.
그럼 이거 썸네일 좀 잠깐만 찍어주세요. 썸네일. 아, 됐다. 네, 썸네일 찍고 돌아왔어요. 맞죠?
저희 솔직 유튜버입니다.
솔직 유튜버요? 맞죠? <laughs> 솔직 유튜버?
이름이 제일 특이한 거.
아닙니다. 저는 곰돌아지 TV입니다. <laughs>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뭐죠, 근데?
아니, 이걸 썸네일로 찍었어야 됐었는데 까비네.
이거 뭔가요? 아니, 이거 뭐, 이걸 레벨업 시킨다 얼마일까요? 이제 그게 더 궁금해지는데요? 애들이 이거 뚫 수가 있을까요, 근데?
경통이다. 이 녀석이 경통이에요.
맞아요, 이 친구. 근데 녹아버리네요.
안 돼.
우와!
오케이. 지원군의 팀을 차지했다.
오케이. <laughs> 지원군, 나이스.
저는 이 판하고 나갈 거고요. <laughs> 선생님이 더 하실 거면 하시고, 네.
저도 이제 끝입니다, 이 판이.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 영상을 좀 많이 올려요, 그쵸? 저희 기준에서.
<laughs> 맞아요. 좀 이따 몇 개의 영상이 더 올라가긴 할 거거든요.
네.
그거는 미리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시간 관계상.
<laughs> 시간 관계상이 아니고 여러분들을 더 깜짝 놀랄 수 있게.
네.
여러분 근데 이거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저희 15타워 다 했습니다.
24. 와, 근데 아까 전에 그 정도였는데도 살짝 어려웠으면 20타워는. 오, 말씀드리는 순간 골드 카메라맨이 나왔어요.
됐다. 어때요?
정말 좋아요.
저기 렉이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서만 태풍이 쏟아지고 있어요.
네, 태풍 맞나요? <laughs>
태풍 맞죠?
그런가요?
안 보이세요? 봐봐요. 여기 태풍이잖아요.
아하! <laughs>
여러분들 공들 걸로 찍어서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저희가 존댓말을 쓴다고 하는데 이거는 방송 관계상 존댓말을 쓰는 거고요.
네.
평소에는 형, 형 막 이러고 불러요. 너무 우리 TMI인가? 여러분들. <laughs> 네네네.
여러분들. <laughs> 이게 바로 엄마.
네, 엄마.
엄마는,
제 엄마 아니에요?
아니, 엄마는 눈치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왜 빵 터진 거죠?
아니, 그것을 유튜브.
<laughs>
아, 난 쥐구멍에 숨고 싶어요, 진짜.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
아니, 제 엄마는 아니더라고. 이모예요, 이모. 저희 사촌 사이거든요, 이종. 태풍이 왜 이렇게 많이 나요? 흰남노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카논보다 더 심해요, 카논.
네. 카푸치노.
카푸치노.
그래도 나머지 후반기 가면 다 없어져.
맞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지옥문 가죠.
왕을 소환하고 싶은데 지금.
왕 어디다 소환해요? <laughs> 여기다 소환하자요.
아니, 근데 어차피 저 제한 인원수 다 썼어요.
아, 그럼 하나 제거하세요.
아니, 근데 돈이 너무 아쉬워요.
아, 그러네. <laughs> 이렇게 만든 거.
어차피 끝났네요.
네. 자, 그럼 이제 네, 마무리할까요?
종료됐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수고 많으셨습니다.